사랑합니다. 2021년 제천 안디옥교회 12번째 속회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다 같이 조용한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242장 황무지가 장미꽃같이 찬송드리겠습니다.
황무지가 장미꽃같이 피는 것을 볼 때에 구속함에 노래 부르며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밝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그의 영광 볼 때에 모든 괴로움 잊어버리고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밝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마른 땅에 샘물 터지고 사막에 물 흐를 때 기쁨으로 찬송 부르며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밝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악한 짐승 없으니 두려울 것 없겠네. 평안함과 즐거움으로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밝고 맑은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죄인 전혀 없으니 거룩한 자뿐이라. 주님 주신 면류관 쓰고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밝고 맑은 거룩한 길 다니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성의로 며칠 동안도 저희들의 믿음의 분량대로 보호하여 주셨다가 오늘 안디옥교회 속회 예배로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생활하면서 늘 주님 뜻대로 살아야 되는데 세상 가운데 살면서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한 때가 너무나 많았습니다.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뜻과 섭리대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너무 어려운 때이지만 저희들 정말로 믿음을 지키며 이 시대를 잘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각 속도원들 아버지의 가정과 자녀와 생활도 지켜주시고 이 시간 예배 드릴 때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에스라 3장 8절에서 13절입니다. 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이른 지 2년 둘째 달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다른 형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무릇 사로잡혔다가 예루살렘에 돌아온 자들이 공사를 시작하고 20세 이상의 레위 사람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 공사를 감독하게 하매 이에 예수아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과 갓미엘과 그의 아들들과 유다 자손과 헤나닷 자손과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의 일제히 일어나 하나님의 성전 일꾼들을 감독하니라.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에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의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리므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성전 재건을 시작하다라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바사왕 고레스의 칙령에 의하여 포로생활 70년 만에 고국으로 돌아옵니다. 하나님께서 고레스의 마음을 움직이심으로 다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입니다. 돌아온 그들에게 무너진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는 일은 가장 중요하고도 우선해야 하는 과제였습니다. 유다인들은 성전 재건을 위해 무엇을 했습니까? 첫째로 준비된 성전 건축이 되도록 했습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되어 돌아온 유다인들은 2년의 세월을 보냈습니다. 이 기간 동안 백성들은 성전 건축을 위한 자재를 모으며 차근히 준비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건축이 되기 위해서 치밀한 계획을 세우고 설계도를 만들며 좋은 건축 자재를 확보해 문제없이 건축이 이루어지게 했습니다. 또한 성전을 건축하는 시기도 그냥 정하지 않고 의미를 담아 정했습니다. 솔로몬 성전과 비교하여 같은 연수를 나타내려고 했습니다. 성전 건축을 시작한 둘째 달은 유대력으로 15월이라고 하는데 솔로몬의 성전 기초를 놓은 것과 같은 시기였습니다. 이처럼 유다인들은 모세의 율법과 다윗의 가르침에 기초한 건축이 되도록 준비하면서 모든 백성이 기쁨으로 참여하는 헌신의 자리가 되도록 했습니다. 둘째로 모든 사람이 한마음 한뜻이 되었습니다. 유다 백성의 성전 재건은 한두 사람의 주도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유다인이면 누구든지 마음과 뜻을 같이하여 성전 재건에 참여하도록 했습니다. 제사장이나 레위인만이 임무가 되지 않도록 일반 백성들도 성전 재건에 참여해 힘과 지혜를 모았습니다. 그중 20살이 넘는 레위인들은 성전 재건의 감독자로 일하면서 한마음 한뜻이 되었습니다. 고용된 일꾼들에게 강압적으로 일을 시키거나 권위적이지 않았기에 성전 재건 과정에서 갈등이나 불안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오늘의 성도들도 성전 재건에 참여한 유다 백성들의 모습을 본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진행할 때 내 뜻과 주장을 앞세워서는 안 됩니다. 한마음 한뜻이 되어 헌신하는 마음으로 참여해야 합니다. 셋째로 성전의 기초를 놓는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백성들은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 감사와 찬양을 드렸습니다. 예복을 입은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고 아삽의 자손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다윗의 정한 규례대로 화답하며 여호와를 찬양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기뻐할 때 나이가 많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족장들은 성전의 기초가 놓인 것을 보고 대성통곡을 했습니다. 아름다웠던 솔로몬의 성전이 자신들의 죄로 인해 무너진 사건이 떠오른 것입니다. 불순종을 회개하는 마음이 눈물로 나타난 것입니다. 즐거이 부르는 노래와 통곡은 감사와 회개의 마음을 나타내는 그들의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유다 백성들은 성전 기초를 놓는 감사 예배를 통해 하나님 앞에서 감사와 기쁨, 회개와 헌신을 다짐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성전 중심의 생활을 해야 합니다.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을 떠나서는 제대로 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성전을 잃어버렸던 사람은 아버지 집을 떠났다가 돌아온 탕자처럼 성전의 소중함을 누구보다도 깊이 깨닫게 됩니다. 유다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성전을 내 삶의 중심의 자리에 두고 성전을 위한 일에 언제라도 한마음 한뜻이 되어 참여하는 성도들이 되어야겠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성도들도 먼저 차분히 준비하는 성도로 모든 사람이 한마음 한뜻으로 감사 예배를 드리며 성전을 내 삶의 중심에 두어 함께 참여하는 성도들이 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저희들 한 주간 생활하면서 정말로 말씀대로 살지 못했을 때가 너무나 많았습니다. 이제 앞으로 말씀을 제 마음에 두어 각자의 마음에 두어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온갖 세상의 어려움으로부터 이겨내는 귀한 말씀을 가슴에 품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도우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나오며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말씀 행하기. 묵상 질문 1. 성전 건축은 어떤 과정으로 이루어져야 할까요? 2. 교회 건축이나 선교 사업에서 일어나는 갈등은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3. 내 삶에서 성전의 중요성과 역할은 무엇입니까? 삶의 적용. 우리 교회가 거룩한 성소가 되기 위하여 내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무엇인지 생각해 봅시다. 우리 함께 중보 기도할 내용이 있습니다. 이번 주에 우리가 함께 나눌 기도 제목은요, 하나님 나라와 건강한 교회와 행복한 가정을 위해 기도합니다. 다음 주부터 진행되는 사순절 특별 10일 기도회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담임 목사님의 건강과 회복을 위해 기도합시다. 찬송가 410장 내 맘에 한 노래 있어 찬송하시면서 우리 준비하신 헌금하겠습니다.
내 맘에 한 노래 있어 나 즐겁게 늘 부르네. 이 노래를 부를 때에 큰 평화 임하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주 십자가 지심으로 날 구원해 주셨으며 주 예수님 고난받아 나 평화 누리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나 주님께 영광 돌려 참 평화가 넘치도다. 주 하나님 은혜로서 이 평화 누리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이 평화를 얻으려고 주 앞으로 나아갈 때 주 예수님 우리에게 이 평화 주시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주님의 기도로 속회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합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